봐주었어요? 그래도 웃었다 아이가. 맞나? 흑수 이쁜데? 흑수 안 이쁘나? 방긋방긋 웃네.
오빠는 좀 어두컴컴하게 나오네.
어두컴컴하나? 강건이 뭐 그렇게 해서 기분 좋노? 좋아. Wow, so beautiful. Oh, beautiful girl. Hey.
아.
사랑한다, 아들아. 오, 럭셔리 금반지. 오, 멋진데.
빨리 빨리 애, 그 영가한테 기다려. 애
이뻐서 그래, 이뻤어. 어디서 왔어, 이거? 응? 건이 배고파 난리 났어요.
자자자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고개 넣어. 엄마가 고개 넣으라 했지.
우리 강건 너무 예뻐 정신 못 차려. 아빠도 엄마도 정신 못 차려. 강건이가 너무 예뻐 정신 못 차려. 강건아 강건아 인상 좀 피라.
아빠의 근엄함을 알겠느냐? 이 녀석, 아빠에게 혼나야겠구나.
우리 건이 왜 애기처럼 자꾸 어리광이지? 가짜 울음. 1초짜리 울음. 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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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뿅뿅. 구가구가구가구가 짠짠짠. 강건이가 꿍깡꿍깡 뿅뿅뿅. 깡깡깡깡깡깡 뿅뿅뿅.
아빠가 건이 너무 사랑해. I love you. 아빠가 우리 건이 진짜 사랑해. I love you. 인간이 너무 너무 귀여워. 사양아 강건아.
내가 면접관으로서 이렇게 잘생긴 사람 처음 보네. 자네는 이 회사에 들어올 수가 없네. 아니, 왜죠? 너무 잘생겨서 여직원들이 정신을 못 차릴 것 같네. 그런가요?
건이 잘 잤어? 왜 이렇게 인상 써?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.
건아, 이제 이거 잡아봐. 우와, 우와, 우와. 앞으로 전진. 침 지금 엄청 떨어지고 있어. 건아, 이거 잡아봐. 옳지, 옳지. 건아, 일로와. 나 친구야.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힘들다 이거지?
안 돼가지고 짜증이야. 할렐루야 아멘. 꼬리 유 꼬리.
응. 이모 봐, 이모. 이쁜 이모 왔네.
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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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.
꽁닥 꽁닥 짝짝 꽁닥 짝꽁닥 짝짝짝짝짝. 아니, 어떻게 이러고 자냐, 얘. 어떻게 이러고 자냐.
아, 계속 예쁘다고 얘기만 해. 예쁘다.
우리 건이 발 맛있게 먹으세요. 건이 맛있게 먹어요. 맛있어. 엄지발가락이 제일 맛있어.
아하, 우리 집에 왔네요. 오늘은 바로 강건이의 첫 번째 생일이기 때문이에요. 생일 축하해, 강건아. 강건이 생일이라 축하해주러 왔어요, 친구들. 좀 아는 것 같아, 보는 것 같아, 진짜. 맞아. 얘 책을 뭐 아는 것 같아.
연탄불 꺼졌을 때 번개탄. 이쪽 발이 더 맛있는 거야, 건아? 이게 더 맛있어, 이게 더 맛있어? 아빠도 이거 한 입만 먹어보자. 아빠도 한 입만 먹어볼게. 아빠 발도 먹어볼래? 아빠 발 먹어볼래? 싸바 싸바. 코 자고 일어났어요, 우리 건이. 건이 기분 좋아서 파닥파닥거리네. 생선처럼 파닥파닥거렸어? 안녕 여러분, 난 건이라고 해. 지금 목욕을 깨끗이 하고 밥을 먹는 중이야. 이 옷은 원래 바디스트라고 해서 밑에까지 채워지는 옷이지. 하지만 나에겐 쫄티가 돼서 내려가지도 않아. 지금 난 그리고 숨바꼭질을 하고 있어. 모두 술래가 돼줄래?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피아노 쳐봐. 피아노 치는 거 보여주세요. 우리 피아니스트 강건씨. 와, 우와. 우와.
옷이야 또.
건이 배고파? 줄게. 기다려. 우리 건이 쭈쭈 줄게. 나 갑자기 울면 얼마나 당황스럽니, 우리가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난 참 그냥 군대 가는 거 같아.
<laughs> 입영열차 안에서. 알아, 다 했어, 다 했어. 다 했다, 다 했다.
빨리 같이 먹으래.
응? <laughs> 뭘 웃어, 뭘. <laughs> 이 누구야? 건아, 이 누구야, 이 사람? 우와, 잘생겼다, 그치? 누구야, 이 사람? 강건, 살인미소 한번 보여줘. 살인미소! 살인미소! <laughs> 강건아, 여기가 어디야?
죄송합니다.
강건아, 여기가 어디야?
최고 처음 여행이지, 강건이.
제일 장거리.
아이고, 예.
기도합시다 하고 이런 게 딱 손도 데려가 풀도 안 해, 손도. 아이, 얼마나 미치겠다. 너무 좋았어. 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진짜 그자.
그래, 처음 봤다.
강건 표정 봐.
우리 애들 키하자고 틀리네.
그렇지. 틀리지, 기분이.
애가 이리 안 좋았다, 이가.
그래.